자, 늘 그렇듯이 나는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 모두에게 wish the best의 편지. 행운을 빌다 그렇게 번역합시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을 비는 편지. 벌다가 아니라 빌다. 다가오는 이제 새해. 하지만 이번에는 한 가지 변화가 생겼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못할 것 같아. Hosting. 주최하다. 뭐를 주최하지 못할 것 같냐면 일월 일일 파티를 우리 집에서. 자, 이 얘기는 바꾸어 말하게 되면 이 사람은 매년 일월 일일 파티를 자기네 집에서 주최를 했는데 올해만큼은 못한다는 얘기겠지. 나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으리라. 조지가 undergo라고 하는 건 원래는 겪다 혹은 경험하다. 근데 이제 뒤에는 화학요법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받다라고 번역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학요법을 받아왔다. 아마 암에 걸렸는 모양이야. 얼마나 오래 받았는데? 이 정도 오래 받았지. 해석합시다. 지나간 몇 달 동안. 자, 그러면 지나간 몇 달 동안이라는 얘기는 이건 과거만 얘기하나 현재까지 포함될까? 당연히 현재까지 포함되죠. 아까처럼 그래서 동사의 시제가 과거가 아니라 현재 완료로 나와야 되고요. 현재 완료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연결되는 겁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하나의 현재 완료가 be동사 플러스 ing 뭐와 만났나? 진행형과 만났죠. 현재 완료 진행형입니다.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하는 건 주어에 따라서 여러분이 have나 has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고요. 피피가 들어가는데 반드시 be동사의 피피가 들어가야 돼. 왜? Be동사가 들어가야 그 다음에 ing와 만나서 진행형이 될 테니까. 현재 완료 진행형은 어떨 때 사용하냐면 과거에 시작된 행위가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일 때. 이 번역이 제일 좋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중이다 이런 식으로. 이 문장을 영작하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영작까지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잘 봐두시고. 그래서 이제 조지가 화학요법을 지난 몇 달 동안 받아오고 있는 중이고 just now, 이제 막 조지가 뭐를 시작하는 중이냐면 regain, 다시 얻는 중. 뭐를 다시 얻었나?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힘을 다시 얻었다. 회복 중인 거죠. 행복하게도 보이는데 그가 있는 그대로 번역할게요. 회복으로 가는 길 위에 있다.
회복으로 가는 길 위에 있다. 그냥 회복 중이다. 이렇게 번역하면 괜찮겠죠, 그죠? 그래서 그가 회복 중인 것처럼 보인다. 자, 여기서요. appear 보이다라는 동사를 중심으로 그 앞에 it, 그 다음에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 진주어 that은 접속사, 접속사가 나왔으면 주어 플러스 동사. 본동사 appears 현재형, 빨간 동사 is 현재형, 시제 일치죠. 지금 보고 있는 이 가주어, 진주어 사이에 들어가는 동사 appear가 좀 전에 앞에서 했던 seem 동사의 용법과 똑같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똑같기 때문에 appear 동사 앞뒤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어떻게 더 바꿀 수 있냐면 접속사 that 다음에 나오는 주어를 전체 문장의 주어로 끄집어내도 appear는 내려와야죠. 내려오는데 지금은 it 삼 인칭 단수니까 s를 썼지만 여러분이 사용할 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 경우에 따라서는 동사 뒤에 s를 붙일 건가 말 건가를 여러분이 선택해 주고, 그러면 이 동사를 seem 동사처럼 반드시 to 부정사로 치환합니다. 여기 나오는 동사와 여기 나오는 동사가 아까처럼 시제 일치인 경우. 그런데 만일 여기 나오는 동사와 여기 나오는 동사가 시제 불일치인 경우는 어떡하죠? 그러면 아까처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아니라 to have 피피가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접속사 that 다음에 나오는 주어 he를 이렇게 전체 문장의 주어로 빼게 되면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어줘야 되고, 본동사 현재, that 뒤에 나오는 동사도 현재, 시제가 일치하니까 is라는 비동사를 원형으로 바꾸고 to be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To be. 그런데 만일 원래 문장에서는 is라는 현재형이었는데 학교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내는 과정에서 is의 자리에 현재를 주지 않고 만일 was라는 과거형 동사를 줬다면 본동사는 현재, 접속사 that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과거, 시제가 불일치하죠. 이때는 여러분들 to be가 아니라 to have been을 써줬어야 되는 거지. 이해됐나 무슨 말인가? 자, 요것도 살짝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영상 필기 끝나고 쌤한테 개인적으로 오세요. 쌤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필자가 보기에는 조지가 회복이 되고 있는 중이야. 자, 몇 달 전 우리가 결정 한 가지를 내렸지. 이 경우는 보세요. 몇 달 전이라는 이 ago 때문에 이거는 오로지 과거. 여기에는 현재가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동사도 과거를 써야지 아까처럼 현재 완료를 써버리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안 되죠. 아시겠죠 무슨 말인가? 어떤 결정을 내렸니? 하자마자 그가 가능해지자마자 우리가 향하겠다고. 자, 이때는 동사라서 향하다. 어딘가로, 어디 어딘가, 따뜻한 어딘가로, 좀 다른 어딘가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book을 했단 말이야. 이때 book 책 아닙니다. 동사기 때문에 이때는 예약하다라고 번역하셔야 돼. 뭐를 예약했나요? 이 주짜리 유람선 여행, 남아메리카로 가는. 출발은 언제 출발하냐면 십이월 중순, 그리고 되돌아오는 것은 일월 일일 이후. 아, 그래서 이제 일월 일일 파티를 못 여는 거야. 여행 가느라. 약속합니다. 뭐뭐를. 자연스럽죠? 을를 들어가 자연스러우면 타동사, 그렇다면 목적어 붙어야 되고요. Promise 타동사는 목적어로 반드시 to부정사. 어쩔 수 없습니다. 외워야지. 축제 앞에 들어가 있는 extend라고 하는 건 건네다 정도로 번역하세요. 그래서 축배를 건넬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고 희망컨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즐겨주시기를 많은 행복과 행운 일월 일 일에. 요 reserve가 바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약하다죠. 자, 지문에 예약하다 뭘로 나왔죠? Book으로 나왔죠. 그죠? 자, 요거는 말이야. 일월 일 일 매년 주최했던 파티를 올해는 연다, 못 연다, 열지 못한다 라는 사실을 뭐 하기 위한 거냐면 통보하기 위한 편지입니다. 그래서 통보하다에 해당하는 단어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inform이에요. 불가능하다는 걸. 자, 됐죠? 그 다음 페이지.